오늘 6월 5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잠언 1장 7절부터 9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의 금사슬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 잠언의 총 주제라고 할 수 있겠죠. 즉 7절에 나오는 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하는 뜻이 잠언 전체에 설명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이제 잠언을 기록한 목적이 우리가 앞서 배우지 않았습니까? 4절에 있는 말이 대표적이죠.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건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clears throat> 어리석은 사람, 참 안타깝죠. 이 어리석은 사람은 왜 어리석냐? 지혜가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지혜가 없다는 건 뭐냐? 자기 스스로를 자학하며 산다. 점점 어리석어지는 거죠. 그래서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이 지혜예요. 다른 무엇보다. 물질이 필요한 게 아니고 정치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지혜가 필요하다. 젊은 사람들은 자기 힘을 의지하죠. 그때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또 이 사람들에겐 지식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 지식이 지혜로 화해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머릿속만 있으면 뭐합니까? 써먹지 못하면 소용이 없지. 즉 지혜를 생산하는 지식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또 근신하라 그랬죠. 욕망을 자제하는 것. 자신의 감정대로 정욕대로 행하지 않는 것. 욱하는 것. 아직도 그거 있으면 지혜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지식은 어떻게 얻느냐? 여러분 아무리 가르쳐도 안 들으면 그게 문제죠. 학교는 왜 있습니까? 그러나 다 학교에 배운 대로 살지 않잖아요. <clears throat> 지식대로 살지 않는 것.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현대인의 문제 세 가지가 있다고 표현해요. 하나는 공부 안 하는 문제고, 또 하나는 행하지 않는 문제고, 또 하나는 가르치지 않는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로몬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시편 110편, 119편이죠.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자, 시편 119편, 이거 솔로몬의 얘기가 아니라 다윗의 말이잖아요. 보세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안 된다는 거예요. 결심을 해도 못하고 항상 맹세하면서도 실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 뜻대로 안 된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할 수밖에 없다. 그 얘기예요. 이 얘기를 듣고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솔로몬은 아비 다윗의 말을 한 단계 더 높여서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7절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기서 근본이라는 말은 시작이라는 거예요. 원천이라는 거죠. 즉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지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모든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하는 거, 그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듣는다고 지식을 다 얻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열정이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말을 들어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잘 안 들립니다. 관심이 있어야 돼요. 그죠? 수 없는 말을 들어도 나에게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지나가는 말이죠. 우리 살면서 얼마나 많은 말을 듣겠습니까? 그래 집중해서 듣는 말이 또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이 얘기예요. 그러므로 이 지식의 말씀이 나에게 정말 지혜가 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믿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그 믿음이 지식을 전해주는 사람에 대한 존경심이 있어야 돼요. 또 존경하기 위해서, 존경을 아무나 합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근본에 있어야죠.
이렇게 얻어진 지식이 또 다른 지식을 낳고 또 다른 지식을 낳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경외라는 말 자주 썼잖아요. 두려워한다는 거. 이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나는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나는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하나님 안에 내가 있는 것을 안다. 그 섭리를 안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 그러면 정직해야 돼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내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이죠. 또 내가 열심히 땀을 흘려 심으면 거둘 것을 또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두렵게 혹은 피하거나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점점 더 그러는 것 같아요. 왜 그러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그거예요. 본질적으로 그 문제예요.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기가 싫거든요. 여러분, 양심의 가책이라는 말 있죠? 양심은 누가 준 겁니까? 보이지 않는 율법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보이는 율법을 주기 전에 이미 이 양심을 주셨다니까요. 우리를 지으실 때. 이것과 부딪히는 거죠. 내 생각과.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다가 알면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맞는 건데 나와 틀리니까. 그래서 에이 몰라. 그게 무신론자예요. 나는 안 믿겠다. 그러나 무신론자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을 부정한 거 아닙니까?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를 보면 지혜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지혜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악마, 사단으로부터 오는 거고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부터 지혜라고 했어요. 우리는 이 지혜를 공급받아야 돼요. 사단이 주는 것, 내 마음에서 계속 올라오는 것, 자아죠. 그 거부하라 그랬잖아요. 잘라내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이 먼저 되어야 하는가 것이다.
일찍 믿는다는 게 자연스럽게 믿음의 그 환경 가운데 태어난다는 것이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참 그게 축복입니다. <clears throat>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 신앙의 유산, 참 그게 축복이에요. 아이들이 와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 그거 정말 감사한 것이죠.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요새 보면 전기 기구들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복잡한 것도 많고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런 발달로 말미암아. 그런데 그게 아무리 막 좋아도 전기 끊어지면 다 무용지물이에요. 공급이 안 되면. 정전되면 그만이라는 뜻이에요. 인터넷 안 되죠. 또 전기에도 좋은 전기가 있답니다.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 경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줄을 잘 연결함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 이거예요. 깊은 묵상과 기도와 경건이죠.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걸 다 거절하는 거예요. 아, 나는 필요 없어. 세상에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지 알면서도 미련하게 고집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내 자신이 지혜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말씀이 경고하는 것에 귀 기울이고 있는지 이거 확인해 봐야 돼요. 여러분, 당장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편하죠. 그러지 당장 내가 이익을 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에 가면 말씀대로 잘 따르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에요. 이끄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길인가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되고 그것을 따라야 되면 당연한 이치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미련한 자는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어떤 것보다도 지혜가 귀한 이유가 있다면 그건 뭘까요? 바로 세상의 이치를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이걸 우린 다 모르잖아요. 근데 보면 성경에 나와 있어요. 이치를 먼저 알았다면 실패하지 않았을 것을. 미련한 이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또 알아도 무시해. 실패하고 나서도 교훈을 얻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거죠. 제가 요새 자주 얘기하지 않습니까? 전에는 몰라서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배웠잖아요. 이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사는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까지다 하는 거야. 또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야. 거기에 맞춰서 생각과 삶을 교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옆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그걸 무시하고 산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한 천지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기준 없이 사는 거예요. 에이, 모르겠다. 내 맘대로 어떻게 해보자. 그러다가 인생 포기하는 거라니까요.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clears throat> 자, 8절을 보면 나오는 부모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 부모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대신이에요. 그렇게 생각해요. 특히 어렸을 때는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관계는 절대적이고 수직적인 거예요. 먼저 경험하죠. 그냥 다 그대로 보는 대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게 되고 능력도 받게 되고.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식이 잘못되라고 가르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10계명을 보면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6계명부터 10계명까지가 사람에 대한 거잖아요. 그 사람에 대한 것, 이웃에 대한 것의 첫 번째가 바로 부모님께 효도하라. 그 5계명 아닙니까? 그만큼 이게 기본이고 중요하다 하는 것이에요. 이 구절을 보면 이런 말이 있네요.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머리에 관을 썼다 하는 것은 명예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명예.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 그죠? 명예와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목에 금사슬이라 하는 것은 고대 지혜자들이 자신이 가르친 지혜에 따라서 살아가는 본을 보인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목에 매던 장신구예요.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보호와 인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위에 면류관이 있습니까? 기대하고 있습니까? 목에 금사슬이 걸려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급과 보호하심, 이 두 가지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 아닙니까? 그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즉, 스승과 부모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 하는 것 자체가 면류관을 이미 받은 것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쁘게 생각하세요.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부모와 스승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 그 존귀를 얻게 되는 길이라 하는 비유적인 말씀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음을 감사하시고 순종하고 따르라 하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처럼 하라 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경외하면 틀림없이 지혜로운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참 복잡하죠. 정말 내일 일은 나 몰라요. 힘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복잡한 기계의 설명서를 읽지 않고 함부로 사용하다가는 망가지기 쉬워요. 근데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어떤 기계보다도 복잡해요. 작은 일에 실수하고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도 미련한 사람은 이 말씀이 주는 충고를 무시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게다가 가끔 워닝 사인이 들어오잖아요. 잘못 가고 있어. 그 경고조차 안 듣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 삶이 망가지는 것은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하나님 두려워하는 줄 알고 말씀의 경계를 받아들이고 자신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이에요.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지혜로운 말씀을 듣고 시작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로 이 지혜를 거부하는 마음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모두를 다 순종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조명하여 주시고 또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받을 때 전적으로 다 옳은 것으로 알고 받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으로 여기고 가장 내 인생에 도움되는 말씀으로 받을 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